어, 어. 어, 살짝 티엠아이인데 제가 시로코 다음으로 좋아하는 캐릭터가 프레나파테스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블루아카이브에서 학생들을 제외하고 가장 인기 있는 캐릭터를 꼽자면 여러분은 어떤 인물이 떠오르나요? 바로 검은 양복. <clears throat> 물론 검은 양복도 매우 인기가 많은 캐릭터지만 오늘 이야기해볼 캐릭터는 바로 이분입니다. 엄연히 최종장의 최종 보스이지만 자신이 구원하지 못한 학생들을 위해 색채의 인도자가 되었다는 숨겨진 사연을 알고 보면 페이크 보스라고도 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캐릭터죠. 그 이름은 바로 프... 뭐였죠?
블루아카이브.
사실 이름 정도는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프레나파테스죠. 하지만 이 이름엔 한 가지 사연이 있는데요. 무명사제들이 색채 인도자가 되어 더 이상 선생이라고 부를 수 없는 모습이 된 그를 조롱하듯 붙여준 이른바 멸칭에 가까운 이름입니다. 때문에 최종장의 스토리를 전부 본 선생님들 사이에서 더 이상 이런 이름으로 부르지 말자 라는 의견도 있었고, 게다가 이름이 워낙 길고 복잡해서 이름을 까먹고 아, 그 프 뭐였더라? 라고 하는 선생님들도 많이 있었죠. 이런 복잡한 사연들로 인해 선생님들 사이에서 프로 시작하는 단어로 대체되어 불리던 게 일종의 밈이 되어 지금 이 사태가 된 것이죠. 참고로 저는 유튜브 프리미엄 센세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부르는지 한번 볼까요?
혼자 있게 나가주세요, 선생님.
음, 역시 이게 국룰이긴 하죠. 간단하게 푸센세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얘네들도 자주 보던 거네요. 역시 모르는 분들도 계시는군요. 프링글스 맛있죠? 이분은 뭘 좀 아시네요. 네, 좋은 일 하셨다는 뜻이겠죠? 어허, 이런 나쁜 말을. 음, 그게 정말 프레나파테스 덕분이라면 전 프레나파테스를 미워하겠습니다. 이과신가 보네요. 뭔지 모르겠는 것도 많군요. 조금 비싼가 보네요. 살짝 감동했습니다. 사실 상관없을 겁니다. 적어도 제가 아는 선생님은 그런 걸 신경 쓰실 분이 아니니까요. 단지 자신의 뜻을 이어준 것만으로, 자신을 기억해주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할 분이니까요. 설령 프레나파테스라고 불린다 한들, 프테라노돈이라고 불린다 한들, 자신이 잊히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는 것만으로 행복하다고 생각할 분이니까요. 다만 그는 진정한 의미에서 프레나파테스가 아니었다는 사실만큼은 언제나 잊지 말고 꼭 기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네요. 오늘따라 더 보고 싶습니다. 프레나파테스. 그렇지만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그가 우리에게 남긴 이야기, 블루아카이브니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